생태 조경 분야 세계 석학 초청 특강 시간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어, 베푸는 그런 자리를 좀 마련해야 되겠다 해서 마련한 것이 어, 세계 석학 초청 특강입니다.
하지만 우리의 현실을 비춰볼 때 우리 국토와 환경의 모습이 그리 밝지만은 않습니다. 지구온난화, 자원 고갈, 오존층 파괴.
Uh, Graduate School of Urban Studies, Hanyang University. On behalf of a
Inspiration not only in Korea, but not only in Korea, but uh, globally among landscape architects.
스타일리 교수님은 학장으로 계시면서 그 어, 디자인 콩쿠르에 참여하셨습니다.
Teaches at the University of Virginia with Paul Murdoch, who's an architect in Los Angeles, and this is their winning entry. Presidents Bush and
한국 조경의 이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 좀 실험이 깊어갑니다. 아, 우선 세 가지를 좀 들어봤는데요. 전략에 관한 담론을
내외빈 및 동문 여러분께 감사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.
환경대학원, 환경계획과 환경조경학 전공을 만드시고
김부식 고모님께서 참석을 하여 주셨습니다.
삼십 년 만에 한 번 있는 행사에 이렇게 왕래해 주셨으니까 어, 저는 그 고마움을 이루 표현할 데가 없습니다. 아, 우선 또
학계, 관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타 대학들과 비교하여 최고의 활약을 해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
시민의 삶의 질을 제고하는 데 크게 기여해왔습니다.
I have to be careful to get everything accurate because I'm, I'm sure Doctor O will.
정말 우리나라의 조경 분야 또 인적 분야의 귀중한 보배 같은 분들이십니다.
그래서 동문들이 이렇게 많이 모아서 이렇게 모교 발전을 위해서 기탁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, 큰 박수.
우리 한양대학교는 한국 조경의 메카입니다. 한국 조경에 도입하셨던 분이 우리 한양대학교에서 와서 조경학과를 만들고 지금까지 오백 명의 석사, 약 열 명의 박사를 배출했습니다. 아, 우리는 배경하여서, 어, 우리 동문이나 학생 여러분들은 한양의 경계심을 갖고 앞으로 한국 조경의 발전을 위해서 좀 더 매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동문 여러분들께서 어, 삼십여 년간 어, 쌓으신 업적을 어, 이번에 기념하고 또 앞으로 다가올 어, 사십 주년, 오십 주년에도 어, 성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삼십 주년이 아니라 사십 주년, 오십 주년, 백 년까지 계속 발전해 나가고 음, 진취할 수 있는 그런 한양대 조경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학교 조경학과 삼십 주년을 맞아서 어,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오휘영 교수님, 그리고 조세환 교수님, 그리고 동문 여러 선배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 더 발전하는, 화이팅하는 그런 조경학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